오늘은 남자를 꼭 꼬셔야지. 어? 저기 잘생긴 남자가 있네. 저기요, 잘생긴 오빠.
예? 절 부르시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 어쩜 키도 크고 어깨도 엄청 넓고 얼굴은 너무 잘생겼고 오늘 꼭 꼬셔야지.
왜 그러시죠? 뭐 때문에 갑자기 저한테?
너무 멋져서 그러는데 우리 어떻게 카페 커피라도 한잔하면 안 될까요?
전 그렇게 무의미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귀찮은 일도 하지 않고요. 저 가볼 데가 있어서.
어? 이러면 안 되는데 저기 저기 잠깐만요. 저 저기 자, 잠깐만요. 저기요.
내 몸에 손대지 마. 짜증나니까.
화낼 것까진 없잖아요. 너무 너무 개멋있어. 이렇게 박력 있는 남잔 처음이야. 카리스마 짱. 심쿵 심쿵 심쿵.
<laughs> 차 있는 모습도 참 귀엽구만.
어? 누, 누구세요?
<laughs> 벌써 날 잊은 건 아니겠지? 나라구나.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아. <laughs>
아이 정말 왜 이렇게 질척거려. 소름 끼친다구.
소름 끼치는 건 나야. 너 알고 보니까 굉장히 못생긴 여자였던데.
어? 그, 그걸 어떻게?
<laughs> 내가 모를 줄 알았어? 너도 나와 같이 못생긴 사람이야. 못생긴 사람은 못생긴 사람끼리 만나야 되는 거야. 일로 와.
아, 또 저 돼지가 싫어 싫다구.
<laughs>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어? 어딜 도망가려고 해.
거기 아무도 없어요. 여, 저기요. 도와주세요. 저기요.
앙탈 부리는 게 역시 귀엽다니까. <laughs> 아무도 없어. 조용히. 잔말 말고 따라와.
아, 안 돼.
야, 손 떼.
어, 이건 또 뭐야? 야, 나 싸움 엄청 잘하는 사람이야. 돈도 많다고. 빨리 저리 가.
말로 해선 안 된다 이거지?
어이 자기, 잠깐 옆으로 가 있어.
아,
야, 아까 너 뭐라고 했어? 어? 어디 건방지게 말이야.
<laughs> 아, 내 얘기는 말이야. 어, 아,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었어. 내 여자친구야, 여자친구. 어, 아, 좀 요즘에 좀 싸워가지고 잠깐 그런 건데, 어, 신경 안 써야 돼. 어, 가, 가. 어, 신경 안 써야 돼.
아, 저, 저기,
어, 잠깐만, 잠깐, 어, 잠깐, 잠깐.
<laughs> 이번에 진짜 아빠한테 이럴 거야.
고, 고마워요.
고마워할 거 없어.
그, 그래도, 고, 고마, 아, 어, 어디 갔지? 저, 저기, 어, 어디 갔어? 참, 오늘도 남자 꼬시는데 실패했어요. 어떡하죠?
<laughs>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아. 언젠가, 언젠가 반드시 내 여자로 만든다. 반드시. 아빠한테 얘기할 거야. 이번에 진짜 아빠한테 얘기해서 나쁜 애들 다 해치워달라고 부탁할 거야. 저 여자애도 내 여자친구로 만들 거야. 잘생겨지고 싶나? 응? 넌 누구야? 여러 번 얘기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. 잘생겨지고 싶나?
그래, 나도 잘생겨지고 싶어. 잘생겨져서 저 여자, 아니, 이쁜 여자들하고 막 놀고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.
네 소원을 들어주도록 하지. <laughs>